한국의 아름다운 여배우 신혜선이 지난 한 해 동안 무려 육 편의 영화와 드라마의 주연으로 출연하며 연예계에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연기력과 아름다움은 비평가와 관객 모두에게 찬사를 받으며 그녀의 이름 앞에 연기력 짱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게 만들었습니다. 지난해 방송된 십구 세기에 당신을 만나다와 삼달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는 신혜선의 연기력을 볼 수 있는 좋은 예로 두 작품 모두 시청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각기 다른 캐릭터를 신선하고 섬세하게 표현해내며 자신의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갔습니다. 올해에는 해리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새로운 프로젝트로 다시 한번 대중 앞에 서게 됩니다. 이 드라마는 신혜선이 해리라는 인물과의 복잡한 감정을 섬세하게 풀어내며 신혜선 특유의 감성 연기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신혜선의 이러한 연이은 활약은 단순히 그녀의 인기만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한국 연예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녀의 작품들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관객들에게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감정 연기에 있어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복잡한 인물을 연기할 때 그녀의 눈빛 하나하나에 캐릭터의 심리가 섬세하게 묘사됩니다. 이는 신혜선이 단순히 외모만으로 주목받는 배우가 아니라 진정한 연기자로서의 깊이와 역량을 갖추었음을 입증합니다. 그녀의 연기는 계속해서 대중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활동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을 것입니다. 신혜선의 행보를 지켜보는 것은 한국 드라마와 영화 산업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신혜선이라는 이름은 언제나 신뢰의 보증수표와 같습니다. 그녀는 스토커, 완벽한 범죄, 영어 제목, 팔로잉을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변신 능력을 완벽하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 영화는 소셜미디어에서 유명한 인플루언서이자 건강하고 세련된 생활을 공유하는 한소라, 신혜선 분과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 구정태, 변요한 분, 위 이야기를 다룹니다. 성공적이고 많은 사람들의 신뢰와 존경을 받는 것 같은 외관과는 달리 한소라와 구정태는 모두 놀라운 비밀을 숨기고 있습니다. 구정태는 남의 삶을 몰래 훔쳐보는 것을 좋아하는 인물로 한소라에게 처음으로 오랜 시간 동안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녀의 사치스럽고 화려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이상한 점들을 발견하면서 그녀에게 점점 더 매료되지만 결국 한소라의 집에서 그녀의 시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더욱 기이한 것은 사건 현장이 의문스럽게도 깨끗이 정리되고 한소라가 사라진 후 구정태의 혼란이 시작됩니다. 이 영화는 구정태, 한소라, 그리고 수사를 담당하는 형사 오영주를 중심으로 각각 독특하고 흥미로운 캐릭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영주 형사는 영화를 통해 관객에게 단서를 제공하며 각 장면을 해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토커, 완벽한 범죄는 예측할 수 없는 전개로 관객을 매료시키며 정교하게 짜여진 플롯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야기를 이끕니다. 이 모든 것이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깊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영화의 진정한 스타는 바로 신혜선입니다. 철인왕후에서 주연을 맡은 이후로 그녀는 계속해서 영화와 드라마 프로젝트에 출연하며 연기력을 입증해왔습니다. 신혜선은 한소라라는 캐릭터에 대해 이해하거나 공감하기보다는 그 캐릭터를 통해 놀라운 감정을 표현하는 데 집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녀의 연기의 깊이와 진정성을 더합니다. 또한 변요한과 이엘 같은 실력파 배우들도 함께 출연하여 영화의 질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변요한은 복잡한 내면을 가진 스토커 역할을 성공적으로 소화해내며 이엘은 똑똑하고 예리한 여경으로서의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합니다. 스토커, 완벽한 범죄는 현대사회에 대한 진지한 성찰을 제공합니다. 모든 인물이나 사건에는 양면성이 존재하며 우리 모두는 진실과 거짓이 혼재된 시대에 냉정함과 이성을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